세 개 찍기 시작하기 전에, 자, 스피릿 스피릿 종구 까마귀, 스피릿 종구 까마귀. 이거 혹시 일 회 끝납니까? <laughs> 계속해. 아, 한 시간 동안. 오케이, 한번 해볼게요. 아, 그래요? 예, 아, 감사합니다. 예. 아, 또 아예 한 번만 또 기회 주신 줄 알고. 자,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실패! <laughs> 토구가 왜 나와? 아이, 아니, 저 토구를 만나, 토구를 살면서 만난 적이 없는데 오늘 처음 만났는데요. <laughs> 아, 야, 이거 어딨어 지금 저기. 야, 우리 저희, 아니 이거 어 뭐지, 못 걸었는데요? 의욕이 어, 사라졌다랄까. <laughs> 좋아요. 자, 일단은 좋아요. 바로 치료 같이 let's go. 치료 점수도 달달하게 먹어주겠습니다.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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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et's go. 야, 이쪽으로 와. 이쪽, 이쪽으로 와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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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서야. 안전하게 안전하게. 어, 거기서. 어, 그렇지. <laughs> 내가 안에서 이렇게. 어. <laughs> 나 살려줘. 어, 든든해 든든해. 아, 나 이거 아, 안락하잖아 이거. 토구 지금 내가 너 못 맞췄어. 너 왜 토구 골랐어? 너 혼 좀 나야 되겠구나. 토구야, 너 혼 좀 나자. 내가 스피릿이랑 종구랑 예술가 골랐는데 너가 도망쳐? 오케이. 하! 차이! 아, 살려줘! 좋았어. 심리전 이겼어. 하! 아, 잠깐만, 빨리 구해줘, 구해. 어, 따봉 좋아, 따봉 좋아. 자, 칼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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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칼자. 야야야, 야, 해줘, 해봐, 해줘, 해줘. 치료해줘, 치료해줘, 치료해줘. 원감 있었고, 야, 이거 걸릴 것 같아. 여기, 여기, 이렇게. 안 걸렸죠? 아, 나 안 걸렸지? 봐준 건가? 발정이 한 개 남았어. 자, 내가 살려야 돼. 간다! 구해줄게! 걱정하지 마. 차! 도망쳐! 차! 내가 내 후두부 내가 대신 맞아줬어. 차!
내가 후두부 후두부 커버 쳐줬어. 어때요? 좋았어. 항출을 주사기 빨고 커버 쳐줄 준비. 버텨요. 버텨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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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십 초만 버텨줘. 이러면서 하! 우리 우 <laughs> 미안해. 살렸어. 내가 살렸어. 좋아. 아직 괜찮아. 우리 할 수 있어. 자, 여기서 let's go. 좋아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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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빨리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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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살아났어. 좋았어. 나가자. 가자, 가자, 가자. 살, 살자, 살자. 우리 살자. 살 수 있어. 일로와, 일로와. 죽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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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지마. 내가 일단 문부터 닦게. 한번 누워도 돼. 막걸 아니잖아, 그쵸? 자, 뒤 잘 봐, 뒤 잘 봐. 야, 차, 파이씨, 나 막걸이야. 과감하게, 과감하게. 회복력 믿고, 회복력 믿고, 회복력 믿고. 야, 이 피가 문 안 따고 있니? 하야! 아이고! 우리 어떡하면 좋아? 너 그거 없지? 너 도끼 없지? 쟤 도끼 없다. 야, 문을 따라! 이 피가, 이 피가 어디서 뭐해? 살리든 문 따든. 아유, 쟤 왜 쫓기냐? 여기서 쫓긴다고? 이거 내가 또, 이거 또 갑자기 또 판을 바꿔야 돼. 일로와, 일로와, 살려줄게. 이게 무슨 일이야, 이거 지금. 가만있어, 움직이지 마. 가만있어! 오다! 가! 가야 돼. 가야 돼! 내려! 피해! 그렇지! 그렇지! 도망간다, 도망간다. 저 녀석 도망간다. 아이고! 좋아, 좋아. 좋아. 야, 좋아, 좋아. 치료해주고 있어. 후하, 후하, 후하. 좋아. 정신 하나도 없어요. 일로와, 일로와. 나 치료해줘. 나 치료해줘. 얘들아, 우리 다 살 수 있지? <laughs> 제발 살. 일단 풀피를 두 명을 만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죠, 여러분들? 차! 좋아요. 이러면 이제 살 가능성이 좀 높아지죠. 좋아요. 킬러 입장에서 이제 아찔하다 이 말이야. 저쪽이고 문 여기 일단 문을 좀 먼저 따야 되겠죠? 나 막걸인데 여기도 문 따놓자 빨리. 따놔, 따놔. 지금 킬러가 저기서 그냥 캠핑 할 수도 있거든? 구구 좀 찍어 놓고요.
오케이. 자, 쫓기고. 일단 문은 두 개 다 구구 찍어놨어요. 자, 이제 가가지고 저 친구 살리고 나가면 될 것 같습니다. 이거 캠핑하고 있구만 여기서. 아, 님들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? 따봉. 좋아! 좋았어! 가자! 내가, 내가 몸빵 쳤어 얘들아. 아, 아, 안돼 안돼 안돼. 야, 너 왜 또 누웠어? 야, 쟤도 쟤. 다시 해보자, 다시 해보자. 자, 문 닦고요, 문 닦고요. 어어어. 천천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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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야 돼. 나 자신한테 하는 말. 여기서 발자국 이렇게 내주면서 지금 저 막걸 아니야 어차피. 괜찮다 이 말이야. 치료 치료. 야, 저기서 또 누웠어? 어어어어. 야, 우리 이제 시간이 없어. 문을 따가지고 지금부터 잘 해야 돼. 야, 그리고 도끼 충전하기 전에 해결 봐야 돼요. 이거 됐다, 이거 됐다. 이거 될 것 같은데? 그래, 그렇지. 야, 나 죽었다. 근데 나 죽을 것 같아. 나 살려줘, 살려줘. 그렇지, 그렇지. 자, 아, 좋아, 좋아. 나가자, 나가자, 얘들아. 나가자. 좋아. <laughs> 나갔다. 예. 탈출했다. <laughs> 우리 탈출했어요.